Down with a Java, 45, wind in my face. Uh, no time to think about, so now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like right, fading away. Yeah, it's Friday now 伊斯兰教的清真寺是叫不是叫清真寺？我叫他再买两个杯子，再买两个杯子。嗯嗯嗯嗯嗯 Why you be mine? 맛있으면 내일 나랑 또 와. 에이. 근데 문제 나는 너랑 60리랑 조식 먹으면 나는 아. 간거 알지. 아, 근데 우리 그때 어. 8시부터 5시까지 정도 먹으니까. 아, 내가 너희 그쪽에한 번. 8시. 뭐, 그쪽에 8시쯤 와 가야 돼. 내가 자리를 맡아 놓을 거니까 알겠어. 너가 조식 먹으다고 식스플로어를 데려다 달라고어 안녕. 안녕. 우리는... 우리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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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래서 말했어. 아, 저거 우리 거야. 그더니 이게는 우에 거고, 너네 거 저거는서 내가 야채 많이 넣어요. <laughs> <laughs> 이까 오 마이가 어 이제 없어 송유. <laughs> <laughs> 이런 거 너무 좋아해. 저은근이 별로 맛있어. 아 진짜 웃겨. 너 <laughs> 미쳤다, 진짜 미쳤어. 내 친구 저런 모습 처음이야. <laughs> 어떤 맛집도 다 좋았지만. 아, 어, 그러네. 그렇지, 여기를 세 번이나 지금 오신 분인데, 여기 있습니다. <laughs> 세 번. <laughs> 세 번. <laughs> 또 내일도 오면 <오늘> 다섯 번째잖아. <laughs> 너무 웃겨. <laughs> 야너 선생님 말고 리포트 하지 그랬니? 왜 6시 4고야? 이거... 이쁜데? 어... <laughs> 안 믿죠? 안 물려? 괜찮죠? 어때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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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우리가 터키 오면 거의 다섯 개를 이 저기 뒤 Right now, I don't think we need that yeah. more 와, 요거트를 먹고 싶은데 꿀밖에 없어. 그니까, 러 꿀이 지금 엄청 많이 젖어. 이게 해서 탱이라. 요거트 좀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판번 퍼줘. 알았어. 조심해줘? 잡아줘. <laughs> 우와. 우와, 이거 지금 무슨 파무칼레 같은데? <laughs> 비주얼이 파무칼레야. 다리미트를 이렇게 좋아해? 왜 그러니? 신기한 우리 이쁜 고양이? 오십니다. <laughs> 범배할까요? 어 분위기 너무 좋다. 이게 만티야. 그리고 난 이거를 칠리소스에 찍어 먹지. 이게 내입 안에 있으니 다은이 아. 그냥 튀김 만두? 비주얼은 우리나라 표준이지만 루꼴라와 하브가 들어가서 파전의 그런 맛은 나지 않아요 약간 건강해지는 맛 그래봤자 기름에 들어가서 건강해지진 않아요 너 정말 리포터 했으면 진짜 대박이었겠다. 어, 선생님 맞아. 말고 리포터로 기록 보관해. 먹어 빨리. <웃음> <웃음> 즐거워. <웃음> 야, 난... We fuss and we fight, the moments a mess, but we turn to make it right. The mind is just as cold as your heart, and I'm right now I ain't got no arguments. But you offer for my attention, never seen a guy like this. Nice now you make me feel so natural. In a time like this, let's take off and it's small.